오늘은 부동산에 있어 슬픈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 누구한테는 도움이 될 테니 잘 들어주세요. 안녕하세요. 부동산 강사현입니다. 새 정부가 출범을 하면 항상 새로운 것들을 시도하게 됩니다. 그 이전 정부와는 다른 모습을 보이고 싶고 새로운 꿈과 희망을 주고 싶어하고 또 우리는 그런 것을 기대하며 꼭 그렇게 되기를 기원해 보기도 합니다. 특히 부동산은 국민 생활과 밀접해 있고 선거에 있어서 표하고 직접 관련이 있어 항상 어느 정권이든 단기에 새로운 규제나 새로운 공급 등 다양한 변화를 시도하려 하지만 과연 성공할까요? 다른 분야는 잘 모르겠습니다. 헌데 부동산만큼은 그렇게 되지 않는다는 것을 오랜 부동산 투자를 하면서 깨달았습니다. 예를 들어 새 정부가 집값을 내려서 누구에게나 싸고 좋은 주택을 제공해 주겠거니 이런 희망과 순수함을 가지고 부동산 시장을 바라봤다가는 절망만 남고 나중에 또 내 집 마련을 못하게 됩니다. 우선 부동산은 상당히 독점적이고 이 독점적인 것을 누군가 먼저 가지고 있다는 것에서 출발해야 하고 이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래서 부동산을 바라볼 때 순수하게 국가가 알아서 해줄 것이다 라는 생각은 매우 위험한데요. 국가도 부동산이 가지는 이 독점성을 어떻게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보죠. 자, 만일 5천만 명 전 국민에게 하나의 집을 가질 수 있는 기회를 준다고 하고 하나를 선택하여 각자 종이에 적어내라고 한다면 사람들은 어떤 집을 적어서 낼까요? 여러분들이라면 어디를 써서 내겠습니까? 아마도 마음속에서 압구정, 반포, 성수, 한강변 어디인가가 떠오르지 않으셨나요? 즉 5천만 명의 사람들이 순서대로 가장 원하는 곳, 그곳이 최고의 지역일 것이고 그것이 지금 현재의 부동산 가격입니다. 이것이 부동산의 가격을 설명하는 아주 간단한 것이죠. 모든 사람들이 가장 원하는 집의 순서가 이 가격인데 이 가격은 당장 오늘 만들어진 것도 아니고 수십 년에 걸쳐 다양한 정부의 투자와 민간의 투자가 이루어져 만들어낸 산물인 것입니다. 예를 들어 많은 젊은 사람들에게 인기 있는 마포구를 본다면 과거 마포구는 지금처럼 인기 지역이 아니었는데요. 지금의 마포구가 좋은 평가를 받기까지는 짧게는 30년 이상이 걸려서 만들어진 지역이라는 것이죠. 과거의 마포는 철길이 마포를 두 동강으로 갈랐고 그 주변은 슬럼화된 주택들이 있었고 지금 공덕 인근으로는 술집들이 즐비하고 아현동 공덕동은 낡은 주택들이 즐비했습니다. 그러던 곳에 지하철 5, 6호선이 놓이고 공덕 상암에 민간 업무 시설이 들어서고 아현 공덕에 새 아파트가 들어서며 지금의 인기 있는 마포구가 되었고 이처럼 인기 있는 마포구는 거의 30년에 걸쳐서 형성된 것이고 지금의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강남구, 서초구, 용산구, 성동구 등 서울의 주요 지역은 30년에서 50년 동안 정부와 민간 자본의 투자가 어울려 형성된 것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고 선호하는 주거 환경을 새 정부라도 무조건 뚝딱 만들어낼 수는 없는 것이죠. 물론 서서히 변화는 시킬 수 있지만요. 이번 강력한 대출 규제로 인해서 수요를 억제할 수도 있지만 사람들 마음속에 1등으로 원하는 주거를 뺏거나 할 수 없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대출을 막으면 예를 들어 송파구의 대표 아파트인 리센스의 가격이 내려간다고.
그건 아주 단편적인 생각입니다. 리센스의 소유자는 최근에 매수한 사람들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과거 잠실주공 아파트 때부터 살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 부모님이 도와주셔서 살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 지방에서 자녀를 위해 사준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팔 수도 있겠지만 어떤 사람은 보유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보다는 이 리센스가 있는 곳이 살기에 좋은 곳인가 라는 점이죠. 잠실 옆이 일자리가 즐비한 삼성동이 있고, 걷고 쉬기에 좋은 인근의 한강과 석촌호수, 이용이 편리한 롯데백화점, 아이들 가리키기에 좋은 대치동, 지방으로 가기에도 편한 교통 등 여러 인프라들이 살기 좋은 곳을 만들어냈고, 이곳에서 많은 젊은 사람들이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니 지금의 가격이 있는 것입니다. 정부가 단기에 공급을 늘리는 것은 어떨까요? 꼭 그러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역으로 물어보고 싶네요. 서울 같은 기능을 갖춘 도시를 단기간 안에 다른 곳에 하나 더 만들 수 있을지. 저도 부동산에 자본과 젊은이들의 미래가 담보되어 있는 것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좋은 부동산은 우리 모두가 만들어낸 우수함과 편리함을 지닌 곳이고, 그 우수함과 편리함을 가격을 지불하고 사는 것인데, 이게 싫다면 이 부동산 시장에 참여하지 않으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곳들의 부동산 가격은 생각보다 쉽게 떨어지지 않습니다. 설령 떨어진다 해도 다시 금방 회복되는데요. 그러니 이런 곳에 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 기회는 모두에게 주어지지 않고 이를 다른 명목으로 규제한다면 이게 어떻게 보면 슬픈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어느 정부 그것이 이쪽이든 저쪽이든 순수하게 다 믿지 마시고 그냥 지금 원하는 곳을 가지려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보세요. 그것이 부동산 투자에서 작은 성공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